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새로운 식으로 <laughs> 찾아뵙게 된 모조입니다. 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좀 개인 사정이 있어가지고 이번 시즌 열리고 다음 밸런스 패치라고 하죠. 그래서 한 사월 중순까지 이제 티어 리스트를 못 올린다고 했는데 그 과정에서 좀 기다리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좀 볼 것도 없고 뭐 이번에 시즌 바뀐 거 좀 약간 여러 사람들이 의견 갈리는 게 좀 많기도 하고 뭐 제가 원체 제 생각이나 그런 것들 표현하는 걸 좀 좋아해서 편집자한테는 이제 그- 그래서 결국 편집자한테 이제 미리 말을 했지만 한번 제가 한번 그래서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보려고 지금 이 영상을 제작하려고 합니다. 이게 제가 프로그램이 따로 없어서 노편집으로 올리니까 약간 영상 길이가 길어지거나 좀 지루할 수 있는데 그건 그냥 타임라인으로 적당히 하고 좀 이제 빠르게 넘겨볼게요. 일단 서론은 요 정도로 하고, 일단 뭐 이번에 시즌 칠 시작됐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저는 이번 시즌도 이터니티 마감을 <laughs> 했답니다. 아니 뭐 일단 시즌 프리시즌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뭐 그냥 이런 사소한 건 일단 넘기고, 뭐 이번에 카티아가 영웅 스킨이기 때문에 이번에 이번 시즌은 카티아 시대가 오지 않았을까, <laughs> 이거 꼭 말씀드리고 싶었고, 뭐 이런 사소한 거랑 이제 별개로 이제 편의성 패치가 있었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크게 이제 시스템이 변경이 됐죠. 시스템이 크게 변경이 됐는데 일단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일단 연구소가 개방이 됩니다. 이제 위클라인 전까지 연구소가 개방되는데 제가 게임을 많이 해보니까 이제 위클라인 교전이 좀 많이 바뀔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초반 기준으로는 여기서 이제 스플릿하고 여기 큐브도 나오고 변이 멧돼지나 숲에서 변이 닭을 먹고 혹은 학교에서 먹고 연구실로 뻗으면은 크레딧을 굉장히 많이 줘요. 근데 이제 이번 시즌 오면서 이제 추후에 말하겠지만 밤낮 같은 시스템이 좀 초반에는 좀 많이 줄어들어가지고 이제 빡빡하게 운영을 하지 않으면은 이제 이 일차 때 이제 파밍도 꼬이고 그렇게 되면 삼 일차 때 이제 사출을 다 엄- 엄청 이제 손해를 보게 되는데 그게 굉장히 페널티하다고 페널티가 좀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특히 초반에 말리면 말릴수록. 그래서 이런 연구실을 좀 써야 되고, 이게 나중에 후반부 템포로 후반부로 진입했을 때는 위클라인 타이밍 딱 생성될 때도 여기가 이제 금지구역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 보면은 사- 상대, 상대가 올 수 있는 반대쪽 연구실 동선에다 카메라 미리 박고 연구실 안에서 안전하게 위클라인을 먹, 먹고 이게 좁은 지형에서 강력한 힘을 내는 뭐 헤이즈, 테오도르, 뭐 셀린 이런 친구들이 있다면은 반드시 이제 안쪽에서 끌어먹으면은 이제 상대 입장에서 이거 오다가 여기서 실비아 쪽으로 오는 동선 혹은 묘지에서 이제 막으려고 하는 동선, 이 두 개가 겹치면서 서로 이제 못 오게 되고 또 좁은 길목이니까 유리하겠죠.
그런 재미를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이거 굉장히 좀 중요했던 요소 같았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 제작 시간이 많이 줄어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게임 템포를 이제 전반적으로 변경이 되는데, 약간 요약하면은 초반 이제 무한부활 타이밍을 다 십 초 정도 거의 줄이고, 물론 여기 일 일차 밤 유지긴 하죠. 그 다음에 이제, 이제 후반부를 이제 이렇게 붙였어요. 이렇게 되면 이제 삼 일차 낮까지 얼마나 잘하냐에 따라서 이제 그 이후부터 일 데스마다 이백 크레딧이기 때문에 굉장히 손해가 크거든요. 이걸 굉장히 조심해야 되고, 이게 랭크로 가면은 여기 있는 시스템 변경을 생각해 봤을 때 이런 게 이제 삭제가 되니까 아마 삼 일차 이후가 지-, 진짜 중요할 것 같거든요. 이제 초반 이 일차까지는 무리하게 킬 딸라고 하지 말고 딱 그 정돈되게 딱딱 그 킬 먹고 정비하고 돈 쓰고, 그래서 삼 일차부터 진짜 게임이다. 그 전에는 몸풀기, 워밍업이라는 느낌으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이 일차까지, 이 일차 밤까지 죽어도 팀이 절대 전멸하지 않아요. 대신 이제 삼 일차인데 이게 막 사람들 입장에서 이제 여러 가지 이 부분이 의견이 많이 나뉘더라고요. 아니, 너무 이 일차까지는 너무 과하다. 일 일차까지가 맞다. 아니다. 이 일차 낮까지가 맞다. 아니, 뭐, 뭐, 뭐 어쩌, 막, 막 그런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 일단 제 기준으로는 지금이 맞다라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원래 이게 처음 나왔을 때 엄청 부정적인 경험을 얻으셨을 것 같은 게, 이게 칠 렙 부활을 약간 늘리긴 했지만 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늘리지를 않았거든요. 그 다음에 뭐 이제 부활 시 최대 체력도 감소되고, 이제 이런 이 레벨 때 부활 시간이 늘어나고, 이게 굉장히 큰 게 이제 예를 들어서 A, B, C가 있는데, 아, 이거는 좀 이제 제가 한번 좀 이제 무식하게 한번 해볼게요. A, B, C가 있어요. A가 하필이면 이제 죽어서 부활이 일 초, 부활까지 A, 부활까지 이 초 남음, B, 부활까지 구 초 남음. 근데 여기서 갑자기 C가 그 기존 습관대로 사-, 사출방어를 한다고 버팅기다가 하필이면은 A의 부활 시간 이 초 남을 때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C가 죽어서 막 부활 시간 이십 초 이렇게 되면은 기-, 모든 A, B, C가 부활 시간, 그러니까 가장 긴 부활 시간이죠. C 기준으로 이십 초 플러스 전멸 페널티 팔 초, 이렇게 해서 이십팔 초에 모두가 세 명 다 이렇게 부활 시간 페널티를 가지게 돼요. 이게 굉장히 굉장히 크리티컬한 페널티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사람들이 아직 그거에 대해서는 아직 그 확 와닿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아마 랭크를 하시면 하실수록 굉장히 큰 페널티라고 생각되고, 그 다음에 이런 추가적으로 조금 더 있기 때문에 의미가 있다. 그래서 일단 저는 일단 지금이 참 좋은 게 지금 사람들 입장에서는 막 일, 일 일차 때 사람들이 너무 꼬장 부린다 하는데 대부분 이제 오히려 A, 그러니까 뭐였지? A, B, C가 아니라 A, B, C, D, E까지 온다 하는데 기존의 A, B 입장에서는 C, D, E가 온 순간 여기에 이제 다섯 팀 있는 거잖아요. 그럼 빠르게 야생동물 먹으러 쭉 흩어지고 빠르게 포코를 뽑고 그 다음에 혹은 돈을 쓰고 그 다음에 딱 움직이면은 그 최소한 나머지 세 팀은 그냥 망한 상태가 되는 거거든요. 그럼 오히려 먹이 팀들이 많아지는 거고 그런 걸 생각해보면 사실 오히려 과도하게 C, D, E를 하려는 팀이 문제가 생긴다고 생각해서 A, B 입장에서 아씨 왜 이렇게 많이 왔어 하고 빠르게 흩어지고 야생동물 잡고 그런 운영을 하면은 좀 앞서나 오히려 앞서 나갈 수 있다. 기존에 이제 하이에나를 당하면 망하잖아요. 근데 전혀 그렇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 그 다음에 이제 게임사 입장에서도 이런 식으로 오프닝, 미들게임, 엔드게임으로 나누면은 이제 유입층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더라고요. 제가 최근에 제 아는 친구가 <clears throat> 방송을 키고 게임 이제 유완전 뉴비 수준인데 보는데 와 진짜 이거 이 게임 진짜 어려운 게임이구나. 뭐 파밍부터가 너무 답답한 거예요. 파밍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교전은 뭐 당연히 못하겠지만 막 아 이래 이제 이래 뭐 해야 되지? 막 이러면서 혹은 뭐 이, 특히 일 일차까지 사출 너무 많이 당하니까 아 이거는 확실히 좀 유입층들에겐 진짜 많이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되더라고요. 뭐 그리고 이런 식으로 되면은 좀 이제 약 후, 추후에 영 뭐 공략이나 그런 거 찍기도 좀 더 쉽겠죠. 그래서 사실 지금 뭐 부정적으로 의견하시는 분들 이해는 가는데 옛날에 약간 임시금고 부활이라든가 혹은 완전히 최초의 스쿼드 무한 부활 이런 거 <laughs> 그때도 부정적 의견이 많아서 사실 이런 큰 변경점은 조금 거부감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근데 이제 다만 이제 유아이가 좀 바뀌었는데 전 이게 좀 불호였던 게 점수가 여기 쓰리팀 여기 여기에 있었는데 여기 왼쪽에 추가로 생긴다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남은 시간과 이제 남은 팀원, 그러니까 몇 팀 남았고 몇 명 살아있는지를 보는 걸 좀 선호했는데 아 이게 이렇게 좌우좌우 반복해야 되는 건 좀 불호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거 아까 말한 전면 페널티 뭐 이런 환경 변수 같은 거 좀 추가되는데 솔직히 뭐 중요한 건 아니니까. 그 다음에 이제 솥단지 같은 게 나왔는데 이제 변이 멧돼지 스플릿이 굉장히 좀 좋아졌어요. 이것 때문에. 그 또 이렇게 변이 멧돼지 같은 경우에는 그 골목길을 제외하면은 대부분 연구실과 붙어있기 때문에 아니죠. 경찰서, 소방서 골목길인데 아무튼 하나밖에 없네요. <laughs> 말 잘못했다. 일단 연구실 스플릿하면서도 좋고, 혹은 이제 솥단지를 이제 하면은 그냥 쾌청쇼 이제 더 이상 필요 없다. 그냥 솥단지만 있으면 된다. 만년수프가 진짜 오피템이라서 아마 추가 이 hotfix로 조금 너프를 먹었어요. 근데도 아, 좀 더 너프를 먹지 않을까. 약간 과하긴 하다고 생각해요. 좀 너무 많이 준다? 그런 느낌이 있고, 그리고 가젯은 이제 죽지 않기 때문에 죽기 전에 이제 키오스크, 루프키, 뭐 브이엘에스 깔고 안 죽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 모든 연구실에 이제 키오스크가 생겼으니까 이제 연구실 그냥 돈 쓰러 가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루미 변경점도 굉장히 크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루미에 이제 망카 정드는 있지만 이제 이런 음식을 더 이상 팔지 않고 이런 이제 가젯을 팔아요, 다시. 그래서 이제 좋고, 그리고 루미가 이제 아이템 교환을 해주고 그 대신에 이제 그 교환하는데 아, 키오스크 이거 이 뭐 먹고 하면서 이제 시간 흘-, 흘릴까봐 이렇게 삼 초나 늘어났어요. 뭐 이거 다르게 말하면 이게 통제하기도 쉬워졌다는 것 같기도 하지만, 네, 여기서 보면은 이제 뭐 삼매지나 만년미 문스도 잘못 만들어도 이렇게 복구 케어 해드리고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초월무기 진홍새벽 잘못 올렸다. 아, 큰일 났다. 루미 찾아가시면은 이제 원본으로 해서 다시 업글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찰 드론 올리면은 따다다다 교환 버튼 막 갈기면은 이렇게 이엠피로 바꿔주고, 초월 등급 장비, 아, 우리 세 명 다 필요 없는데? 어? 하면은 포스코로 바꿀 수 있다. 혈액 샘플도 바꿀 수 있다. 이걸로 컴펜 에프리, 에피네프린 만들어도 되고, 뭐 목탄 만들어도 되고, 뭐 이런 거 나중에 한번 다 체크해 보시면 좋아요. 그 다음에 아! 오메가 잡았는데 대환단 나왔다. 아씨, 우리 세 명 다 열쇠 극복이라 꼬운데? 그러면은 이제 개인적으로 셀레나랑 성수 둘 중 하나 바꿔 먹으시면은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아, 우리 루프, 어? 연구실 갔다 왔는데 루프 카드키 나왔다. 이거 너무 꼽다. 우리 전술 강화 모듈 다 올렸는데 오메가, 아, 그 감마가 모듈을 줬네? 아씨, 괜히 올렸다. 바로 환급이 된다. 그 다음에 끼고 있던 전설 장비도 초월로 올리면은 이제 사십 크레딧으로 바꿔 먹을 수 있으니까 뭐 이제 뭐 절망편으로는 북어야 그렇게 됐다. 우리 팀 두 명이 죽었는데 너의 그 불꽃 드레스가 과연 필요할까? 팔자. 석갑 어디서 만들어보자 하고 <laughs> 뭐 그렇게 부정 약간 <laughs> 암울한 절망편이 있을 수 있지만, 네. 그 다음에 이제 루미로 이제 실험체 부활시킬 때 기존에 그냥 아무 피해만 줘도 됐지만 이제 다시 행동 불가 상태로만 된다. 그 다음에 이제 항공보급도 바뀌었고, 이게 이제 뭐냐면은 기존에는 혈액 상자를 열면, 그러니까 초월 상자를 열면은 뭐 어느 부위는, 아니 그러니까 상의를 제외한 대부분의 모-, 모든 부위에서 랜덤으로 나왔잖아요. 이제 카테고리별로 상의 초월 보급 상자일 수도 있고 머리, 팔, 다리일 수도 있고, 그 중에서 이제 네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 돼요. 그러니까 그에 따라서 이제 혈액팩 아이템도 좀 늘어났습니다.
뭐 이거는 나중에 다시 해드리고, 그냥 아까 말했듯이 무한부활 하면서 이런 거 좀 늘어났다라는 점. 그 다음에 제작 시간도 그냥 바바라 패시브 마냥 엄청 줄어들었다. 그 킬 크레딧 줄어들었다. 이 일차에는 대신에 자연 크레딧을 올렸다. 그래서 이게 이런 크레, 이런 걸 좀 이제 복잡하게 하면 요약하면은 이제 삼 일차가 돼도 십육 레벨이 안 찍혀요. 거의 십사 레벨 내지 십삼 레벨인데, 그래서 초반 캐릭터는 초반에 그 본인의 그 강함을 유지할 수 있고, 후반 캐릭터들은 약간 이제 후반을 좀 도모해야 되는 뭐 그런 현상이 좀 보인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런 님블뉴런이 지금까지 시즌 동안 막 삼 렙궁에 몰려있던 실험체 성능을 일, 이 렙으로 이관시키되 성능이 다시 이제 그 캐릭터 오피가 되면은 이제 후반부 고점을 좀 깎는 패치를 했잖아요. 그게 아마 이런 환경에서 너무 도태가 될까봐 미리미리 선 반영해서 패치를 해준 것 같아요. 네, 좀 확실히 좀 체감상 후반 캐가 초반에도 약간은 이제 힘을 쓸 수 있게 해주는 그 이유를 이제 알 것 같았고, 그 다음에 이제 생명의 나무 위치가 이제 이게 병원이에요. 정확히 병, 병생, 개생이라고 하는데, 이거 절과 개울이 바뀌었다는 점, 그 다음에 원래 이제 공장 변능 위치가 그래서 바뀌었어요. 그리고 야생동물도 전반적으로 이제 빨리빨리 사이클이 돌게 됐죠. 이렇게 바뀌었다. 그래서 공장도 굉장히 마-, 주-, 다시 좋아졌다. 사실상 병원에 종속돼 있는 거랑 다를 바가 없었죠. 그 다음에 이제 큐브도 좀 이제 즉시 일 일차 밤 되자마자 나온다는 점. 그 다음에 이제 병원 개울, 개울 이제 떨어지니까 병원에 이제 떨어지면 난리가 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거 없앴고, 그리고 이번에 스태미너 관련해서 개편이 있었는데 그 과정에서 서큘러 시스템이 좀 상향을 받았어요. 근데 이제 스젠이 올라가고 그 마-, 스태미너 소모량을 조금만 줄인 상태라서 여전히 이제 스태미너는 이제 거의 아이템이 필요 없을 정도로 풍족해졌지만 이 서큘러 시스템은 좀 좋아진 것 같기도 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혼돈 특성 드는 사람들은 한번 이거 고려해보면 좋을 것 같다. 그 다음에 이제 빠르게 패치 노트 파트 투로 넘어가면 이제 저격총 무기 스킬이 이제 더 이상 시야를 주지 않고 대신 세 발로 늘어나고, 그 다음에 이제 최소 발사 간격이 좀 줄어들었다. 그래서 연사 가능한데 음, 좀 느리긴 해요. 제 기준으로는. <laughs> 이 둔화 시간이 짧은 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했던 이런 거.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이런 식으로 스태미너 관련해서 패치를 해줬고요. 근데 이제 레온이 rework가 됐는데 이거는 좀 처음에 이제 레온 유저들이 굉장히 불호였던 면이 있어요. 근데 제 개인적으로 원래 실험체 rework라는 건 기존 실험체가 아니라 새로운 뉴비들 혹은 그 실험체 그 기존에 있던 무언가, 유입을 막던 무언가를 막아서 그 제거해서 이제 새로운 실험체로 약간 유치하는 그 약간 재공사? 즉 재개발하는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기존에 하던 쿠세로, 그러니까 약간 습관대로 하면은 조금 답답한 면이 없잖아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결, 요약만 하면은 이제 더블유 뭐 본인한테 물웅덩이 생성 안 하는 대신에 자명이 이제 그냥 이제 물웅덩이가 아니어도 큐이 연계가 아니어도 그냥 아무 때나 쓸 수가 있고, 대신에 이제 선딜레이가 생겼다. 저불이 아니라 끊길 수 있다.
뭐 이런 점과 사거리가 늘어난 거, 이것도 굉장히 큽니다. 이거 이게 벽에 반만 넘어가도 확 하고 넘어가지는 판정이기 때문에 나중에 막 아, 레온 어디서 나온 거야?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파도 타기는 이제 저지불가가 생겼지만 사거리 약간 줄어들었다는 점, 이런 게 있습니다. 이런 걸 종합적으로 봤을 때 처음에 막 답답해 하시는 분들도 많았는데 이거 하다 보니까 혹은 제가 보다 보니까 아, 이거 조금만 체급 올리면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확실히 들더라고요. 이건 제가 좀 확신이 있는데, 그리고 최상위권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끊기지 않는 궁극기의 value가 조금 더 유용하다 생각해서 나중에 오히려 대회에서 더 좋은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이게 뭐 자명 누가 맞아주냐 하지만 생각보다 암시야 기습 게임이라서 좀 맞을만 하더라고요. 또 블링크 알 같은 경우에는 거의 확정적으로 끌고 오게 된 거나 다를 바가 없기 때문에 좀 이런 거 무시 못한다 라고 생각해요. 그 다음에 이제 얀, 얀이 좀 이제 좀 변경이 됐는데 뭐 좀 어렵긴 하지만 뭐 에어본 시간 좀 줄, 줄이고 뭐 약간 어, 이건 모르겠어요. 사실 airborne 시간만 줄어들었다만 알고 있는데 뭐 궁극기가 이제 매초 중첩에서 그냥 즉시가 됐기 때문에 좀 약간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말고 이제 아이템 정도밖에 없는데 음, 뭐 대부분 이제 조합식이 간소화가 됐고, 그래서 대부분 이 루트 일 배달 내지 빠른 삼 루트가 이제 요즘에 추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점에서 있고, 뭐 혈액팩 추가템 같은 경우에는 흑용류의 갑주, 이 살상, 불꽃 경계, 그러니까 즉 불꽃 드레스 최상위템, 옛날 그 마이 팬텀 자켓 강화 그 전용템 시절 스펙이거든요. 이 아이템 스킬은 그런 거 좀 이제 생각하시면 좋고, 뭐 개인적으로 스승캐들이 이제 하필이면은 상위에서 성보비를 챙겼고 혹은 피핑망토를 쓰는 캐릭이고 나머지 한 명이 상위에서 치명타를 챙겨서 버건디를 못 가는 원딜이다. 어? 그럼 저 바로 흑육류의 갑주를 끼셔도 되고, 우리 팀 템이 안 나왔으면 이거 포코로 바꿔서 <laughs> 포코 채워도 되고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발할라의 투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머리 토템인데 이건 오히려 탱커보다 약간 몇몇 탱브루저 분들이 이런 거 한번 빨상에서 이거 나왔을 때 어? 이거 올리고 그냥 팔에서 쿨감 챙겨야겠다 이런 swap 정도 말고는 여기에 굳이 파세트가 있어야 되나? 그런 생각은 좀 있더라고요. 이건 다른 타입으로 막, 막 퓨어 탱커가 아니라 막 이상하게 bruiser들이 막 뺏어 쓰는 그런 거 좀 있지만 뭐 혈액팩이니까 그럴 가능성은 별로 없다고 생각하고 좀 옵션이 좀 아쉽다, 아이템 스킬이. 근데 아이실드는 지금 진짜 개사기템이라고 제가 평가를 했는데 이 hotfix로 바로 너피를, 너프를 먹었어요. 그래서 결론은 아이실드. 아 맞다, 제가 생각해 육 킬을 넘겼어요. 아!
아, 유키도 결국에 이게 딜브루저로 변경이 됐는데, 네, 결국 이제 탱브루저 유키는 이제 사장됐고 딜브루저로 바뀌었다라는 점. 뭐 전반적으로 딜은 진짜 세요. 근데 딜, 딜 좀 너프하면은 음, 개인적으로 아 진짜 다르코보다 만나기 싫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진짜 그 넘겨서 죄송하고요. 그 다음에 아이실드부터 말씀드리면은 뭐 조금 너프 먹었는데 원거리 딜러 평타 원딜이 이제 현란함, 특히 이제 리오카티아류가 까-, 끼면 진짜 대회에서 고점이 엄청 오-, 올라갈 거라고 예상하는 아이템이에요. 이제 스즈케 상대로 이제 항상 아쉬웠지만 이런 교전하다 보면 이동 속도가 올라가서 나중에 이제 미친 클러치 보여주지 않을까 그런 예상하고 있고, 근데 변검은 이제 모피오 삭제한 대신 방관이 생겨서 이제 스증 원딜들, 특히 터번 가는 실험체들 혹은 오피에스 가는 딜러 캐릭터들 혹은 월계관 가는 캐릭터들이 이제 가면 좋아졌고, 월계관은 이제 방어력 삭제한 대신에 이속과 강치감이 생겨서 이제 황별 가는 평원딜이 가면 더 좋아졌다. 이 점. 어, 평원딜 아니라 뭐 치명 딜러들이 이제 머리에서 굳이 이제 치명타 안 치는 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노바실드, 이거는 약간 그 틴달, 틴달로스 군주 내지 아흐라만 상위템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대신에 이제 쿨감 오 퍼센트 추가가 없긴 한데 그거 넣으면 너무 오피라고 생각해서 뺀 것 같긴 해요. 개인적으로 방어력 빼고 쿨감 넣었으면 어땠을까 생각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크로노미콘 이제 맞춤형이 삭제되고 스증템이 됐고 이제 용비의 완전한 상위템이 됐습니다. 기존에 용비보다 딜이 딸린다는 오명이 좀 있었는데 실제로 딜 자체는 딸렸고요. 프로미넌스는 이제 탱커 전용 추가 쿨감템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혈사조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템으로 바뀌었어요. 대신에 스탯 조금 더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리는 엘디안 부츠, 이제 알렉산드로스와 레이싱 부츠를 합쳐고 그 두 개 스펙보다 훨씬 더 좋은 스펙이에요. 이게 혈 value 자체는 좋은데 개인적으로는 아이실드나 피방에 비해서 약간 밀린다고 생각해요. 이, 근데 뭐 일레븐의 힘을 쓴다면 삼 혈 원딜 가능하지 않을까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로즈스텝이에요. 로즈스텝은 너프를 먹긴 했는데 스증케한테 이제 시간, 그러니까 처형이 생긴 거거든요. 개인적으로 이제 근거리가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칠 퍼센트로 너프를 먹었는데 어, 약간 키아라 같이 기존에 이제 강철 무릎 보호대 같은 식으로 혹은 헤르메스 가던 스증 원딜, 그러니까 스증 캐릭 중에서 고점을 좀 보고 싶은 캐릭터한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뭐 근데 생각해보면은 키아라밖에 딱히 어울리는 게 없더라고요. 나머지 캐릭터들한테는 대부분 원거리여서 좀 덜하거나 혹은 이제 아디나 같은 캐릭터한테 좋을 수도 있는데, 신발에서 보통 키리를 가던 캐릭터들, 그런 캐릭터들, 아 키릴 또는 뭐 칼날다리 그런 캐릭터들 이제 치감을 다른 데서 챙기고 그냥 로즈스텝 부패와 뭐 저주와 그런 거 이용하면은 아슬아슬하게 안 죽는 피가 이제 죽게 되는, 특히 아디나 도불까지 있죠. 그래서 좀 아디나까지는 연구할 만한 좀 메리트가 있지만 비싸긴 진짜 더럽게 비싸다.
그런 아이템이 있고요. 그 캐릴은 이제 궁극기 사용 시 이제 방관이 생겨서 버스트 딜러한테 좀 어울리게 됐습니다. 그거 말고 뭐 새로운 음식이 나왔다 정도고, 알렉스도 이런 식으로 이제 선택할 수 있고, 아까 말했던 이 초월보호 상자에서 이렇게 나와요. 이 넷 중에 하나가 랜덤으로 나오고 거기서 이제 선택을 하면 된다. 그 다음에 뭐 아이템 추가였고 이 정도였고, 프리시즌 관련해서는 리뷰가 이 정도인 것 같아요. 원래 처음에는 프리시즌 리뷰라기보다는 어, 막 뭐라 해야 될까요? 막 그 논쟁 있잖아요. 그 이 일차 부활 이대로 괜찮은가? 근데 뭐 그런 걸로 좀 오래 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제가 어, 말을 빨리 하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뭐 그게 생각보다 논쟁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뭐 이렇게 그리고 그런 시즌 피처에 대해서는 원래 님블을 항상 그 변경점을 좀 강하게 프리시즌 때 강하게 들여와요. 그 다음에 이제 랭크 진입하면서 프리시즌 거치면서 조금 약하게 하고 시즌이 진행되면서 점점점 약하게 돼요. 그게 안 그렇게 되면은 그렇지 않게 패치를 하고 그냥 약하게 시작해서 점점 패치를 하면은 변화를 느끼기가 너무 어렵기도 하고 임팩트가 적기도 해요. 그래서 뭐 사람들 입장에서 금방 떠나는 혹은 이제 프리시즌 때 게임할 수 있는 원동력이 사라지기도 해요. 그래서 일단 강하게 되고 이후에 천천히 약간 좋은 수준으로 유지하다가 시즌 바뀔 때 하향해요. 대표적으로 큐브 같은 혹은 연구소 같은 게 그렇게 됐죠. 그때쯤 되면 새로운 피처가 나오기 때문에 기존, 기존에 냈던 피, 약간 시즌 피처 같은 걸 좀 이제 다 융화시키고 새로운 피처한테 다시 강렬한 임팩트, 스포트라이트를 쬐게 하는 그런 방식이라고 생각해요. 뭐 그런 거 있고, 마지막으로 뭐 실험체 변경점에서 이제 또 불만이 있으신 게 이제 대응의 여지 쪽, 어, 대응의 여지 없다고 이게 패치하는 게 맞냐라는 게 있는데, 제 개인적으로 이런 말은 꼭 하고 싶어요. 약간 소-, 어떻게 보면 소신발언이기도 하지만 원래 대응의 여지가 없는 것과 그 실험체 퍼포먼스 내지 지표랑은 무관하다 생각해요. 결국에 이제 체급을 줄 수 있는 한계치는 대응의 여지가 얼마나 있는가, 여기서 나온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몇몇 대응의 여지가 없는 캐릭터들, 뭐 대표적으로 쇼이치, 니델라 뭐 이런 콤보, 니델라 콤보 뭐 이런 거에는 이제 대응의 여지가 없기 때문에, 또 얀 같은 경우에도 난 너무 빨라서 대응의 여지가 없었다, 그런 게 좀 있었죠. 그리고 히스이, 치바메 이런 류도 없었고요. 유스티나도 없었고, 이런 캐릭터들은 보통 하향을 하고 대응의 여지를 부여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특히 히스이, 치바메 같은 경우에는 리-, 소규모 rework를 했죠. 그때 근데 rework 전에 지표는 너무 낮았지만 인기도 많았고 불쾌감도 많았던 캐릭터예요. 근데 rework 후 대응의 여지가 생기고 지금 캐릭터 지표는 회복되었죠. 특히 히스이 같은 경우는 일 티어에 매김할, 등극할 정도로 대응의 여지를 주는 패치를 받았지만 체급을 그만큼 받아서 좋아졌다. 뭐 그런 게 있, 있다고 생각해요. 그 이런 어느 정도의 고점을 부여할 수 있는가가 있, 지만 그 캐릭터한테 너무 많은 극고점을 줘서도 안 된다 생각해서 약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아무튼 노편집이라서 이게 길, 말 길게 하면은 길게 할수록 보시는 분들은 재미없을 것 같아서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뭐 댓글에 많은 의견 주시면은 이 영상 한정에서는 제가 최대한 답변을 드릴 수 있, 는 뭐 본인들 궁금증 진짜 사소한 거라도 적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까지 눌러주면 더 좋고. <laughs> 아무튼 어, 이번 시즌 칠도 재밌게 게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많이 봐주세요.